안녕하세요. 수련탐구생활의 해강입니다. 어, 오늘은 십삼 화 수련에 맞는 바른 호흡 습관들이기 중에서 전편의 호흡의 안정화에 이어서 수련에 맞는 호흡 길라잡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련에 맞는 호흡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현재 자신의 호흡을 있는 그대로 인지 인식을 하는 것입니다. 이상적인 호흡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의 상태를 출발점이자 기준으로 합니다. 현재 호흡의 체크를 통해서 자신의 몸과 마음, 정신의 상태를 있는 그대로 확인하고, 어, 호흡의 안정적인 조절을 통해서, 어, 몸과 마음, 정신을 이렇게 만들어 갑니다. 어, 안정된 상태가 되면, 어, 그때의 호흡을 기준으로 하여 석문에 좀 더 집중된 호흡으로 이렇게 조절을 해나가야 됩니다. 어, 그때 도움이 되는 호흡 프로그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어, 십이 화 프로그램에 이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어, 호흡을 안정시킨 상태에서, 어, 무릎을 직각으로 세우고, 어, 다시 현재 호흡을 있는 그대로 느껴봅니다. 그 상태에서 발끝을 천천히 들고 발 뒤꿈치로는 지면을 살짝 눌러주듯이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아랫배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생기게 되는데, 어, 그 위치가 석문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다리라든지 발의 각도를 이렇게 조절을 해줍니다. 어, 아랫배 힘을 전, 이렇게 전혀 못 느끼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 그런 경우 대부분 복부가, 어, 경직이 되어서 배꼽 아래로 호흡이 되지 않을 때 발생을 합니다. 어, 이는 이전 프로그램을 반복해서 진행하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호흡이 절로 내려가고 또 아랫배 힘이 자연스럽게 느껴지게 됩니다. 어, 이후로 발끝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헛기침을 크게 <clears throat> 한두 번 정도 하여서 이렇게 아랫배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좀 더 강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아랫배의 힘이 잘 느껴지시면은 그 힘을 인지한 상태에서 이렇게 복부를 윗배랑 아랫배를 구분하지 마시고 배 전체적으로 편안하게 부풀려 줍니다. 그렇게 편안하게 세 번 정도 들이쉬고 내쉬고를 차분하게 진행을 합니다. 어, 편안하게 되시면 이제는 아랫배 쪽으로 이렇게 공기를 채운다는 느낌으로 호흡을 진행을 해봅니다.
배를 부풀리면서 아랫배로 공기 채우듯이 지그시 느껴보시고 편안하게 가라앉히고, 자, 이런 느낌으로 세 번 정도 호흡을 진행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도 호흡에 불편함이 없이 편안하게 되시면 잘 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 상태만으로도 석문호흡 기준에 있었던 호흡의 비율이 오 대 오에서 육 대 사의 비율까지도 자연스럽게 조절이 됩니다. 어, 이 부분이 십일 다시 일 화에서 호흡의 정점에서 아랫배 힘이 유지되는 것만으로도 호흡이 절로 길어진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자, 다음에 호흡은 손가락으로 성문을 직접 짚고 진행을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헛기침을 통해서 힘이 들어가는 위치랑 손가락으로 짚은 성문의 위치가 일치가 되도록 해줍니다. 아랫배 힘을 인지한 상태에서 다시 호흡을 진행을 합니다. 자, 배를 부풀리면서 아랫배로 공기 채우듯이 지그시 느껴보시고 편안하게 가라앉히고, 자, 손가락을 짚고도 편안하고 불편함이 크게 느껴지지 않게 되시면은 들고 있었던 발끝도 내려놓고 한번 호흡을 골라봅니다. 어, 여기서 이렇게 호흡을 하다가 성문의 감각이 약해지시게 되면은 발끝을 다시 이렇게 들어보거나 헛기침을 통해서 성문에 힘이 들어간 느낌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어, 이러한 것들이 익숙해지시면은 다양한 자세에서도 성문의 집중이 자연스럽게 됩니다. 자, 호흡이 안정이 되시면 다리를 쭉 핀 상태에서도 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봅니다. 어, 이런 호흡이 어느 순간 편안하게 십 분 정도를 유지를 하실 수 있으면 좋습니다. 성문에 이렇게 손가락을 짚고 의식을 두게 되면 기운이 생성이 되는데, 어, 그 기운 자체를 느끼기 힘든 초보자분들은 기운에 의해서 몸과 마음, 정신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으로 기운을 인지할 수가 있는데, 어, 그 시간이 최소 십 분 정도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어, 이렇게 반복된 과정을 통해서 십 분 이상 호흡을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유지할 수 있게 되면은, 어, 이후에는 기운을 모을 수 있는 이제 그릇인 단전 만드는 수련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 이때는, 어, 기운을 모을 수 있도록 꼭 단전 파스가 취혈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생활 속에서 아랫배 힘을 느낄 수 있는 바른 자세나 호흡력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바른 호흡 습관이 형성이 됩니다. 어, 바른 호흡 조절법을 이렇게 어떤 자세와 상관없이 어떤 경우에서라도 안정적으로 아랫배 호흡을 만들고 유지할 수 있게 되면서 수련뿐만 아니라 심신의 컨디션 관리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어, 이 프로그램은 어, 아랫배 힘 느끼기와 호흡을 고르는 과정을 지나서 자연스럽게 석문에 집중하며 기운을 모으는 과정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 그때는 기운을 인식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 지금처럼 이런 실질적인 자극과 느낌으로 이렇게 감을 잡아가시다 보시면은 어, 이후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을 이렇게 절로 이렇게 인지하고 인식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어, 이처럼 체계적인 호흡 조절 방법을 통해서 하루에 십 분 정도라도 자신에게 오롯이 집중하는 시간을 이렇게 가져보시면은 참, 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